우리 오늘 전도학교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셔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우리 이번 주 강단에서는 모이는 교회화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모이는 교회, 이 교회는 영적 의미가 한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리스도는 머리가 되시고 성도는 각 지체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성도들은 서로 섬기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이 영적인 의미에서 모이는 교회의 의미다. 그리고 이 모이는 교회는 교회당, 예배당의 의미가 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세 가지 뜰이다 그랬습니다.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교회 회복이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모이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구별된 축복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이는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부르고요. 여기에 드려진 것을 성물이라고, 우리 모인 믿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하고, 여기에 주신 직분을 성직이다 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모이는 교회, 또 우리 성도들이 받은 구별된 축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목회자와 5가지 소통을 하라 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뭘 소통해야 되느냐? 메시지를 소통하고, 기도 제목을 소통하고, 그리고 전도와 선교의 방향을 소통하고, 그리고 이때 주시는 하나님의 이민 계약을 붙잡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 5가지를 가지고 목회자와 소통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소통할 수 있냐? 이것이 바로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따라가면 이것을 소통하게 된다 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교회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4장 12절에 마지막 광야에서의 치유가 나옵니다. 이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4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가장 많은 말씀을 주시고 응답을 주신 현장이지요. 여기에 오늘 보면 갈렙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 만난 현장이 바로 아낙산 현장입니다. 이 광야 40년은 하나님께서 이 불신앙을 치유하시는 가장 중요한 현장이었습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여기에 지금 12 정탐꾼이 나옵니다. 이 12 정탐꾼은요, 이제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지금 시간표에 있었습니다. 먼저 12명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왔지요. 그 중에 이 10명의 정탐꾼은 우리가 가나안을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지금 이 가나안 땅을 보고 왔는데 그들의 성읍은 크고 어마어마하다. 우리 메뚜기 같다. 이들이 지금 보고 내용을 보면 정확히 말하면 이들의 영적 들어갈 수 없는 이 가나안을 들어갈 수 없는 영적 상태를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 갈렙 이 두 명은, 그죠? 이 모든 가나안 땅에 지금 어마어마한 현장을 봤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았죠. 이 지금 불신앙의 지금 10명의 정탐꾼, 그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에 감동하여 통곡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이 불신앙을 하나님은 광야에서 치유하십니다. 근데 오늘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는데 여기에 아낙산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아직도 계속되는 불신앙에 빠져 있습니다. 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40년 동안 인도하셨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우리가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오셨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들 지금 보면 신명기 9장 1절에서 5절 여기 보면요. 자, 40년 전에 불신앙을요, 이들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40년 전에 우리가 가나안 땅을, 그 아낙산지를 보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다라는 불신앙의 말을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지금 봐도 여전히 그 성읍은 크고 우리는 들어갈 수 없다. 똑같이 불신앙합니다. 아무리 봐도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아낙산지는 어마어마한 성이었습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그죠? 어마어마한 성읍이고 우리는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런 적을 만난 거죠. 이 불신앙의 논리는 너무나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똑같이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불신앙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여호수아 10장 10절에서 14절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십니다. 이 이스라엘의 모든 불신앙을 하나님은 꺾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치유받아야 될 중에 가장 중요한 치유가 뭐냐? 이 불신앙의 치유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많은 응답을 보고 역사를 보고 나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불신앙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 우리 자신을 보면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세상은 어마어마하고 우리의 적들은 굉장한데 4차 산업을 다 장악했는데 3단체는 어마어마한데 교회는 아무 힘이 없잖아요. 어떻게 현장을 이깁니까? 정복합니까? 렘넌트 쳐다보세요. 희망이 안 보여요, 사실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보면 얘들 데리고 어떻게 세계복음하지? 제가 솔직하게 그랬습니다. 옛날에. 아무리 봐도 희망이 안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불신앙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마지막 치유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뭐냐? 아낙산지입니다. 이 아낙산지에서 하나님은 마지막 치유를 하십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이 과거를 회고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지금 갈렙이요. 이 갈렙이 지금 오늘 고백이 나오거든요. 아낙산지 앞에 만났을 때 갈렙이 나타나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했는 말입니다. 자, 이 40년 동안, 40년 전에, 그죠? 이 모세가 뭐냐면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했지 않냐. 많은 사람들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못 들어간다고 했는데 우리는 믿음을 고백했고 이 모세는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 않냐. 그리고 지금 마지막 이 아낙산지 정복을 앞두고 있지 않냐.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이 언약대로 성취되었지 않냐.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했지 않냐. 이 갈렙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14장 10절에서 12절에 보면 갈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나의 존재 이유는, 그죠? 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가 85세인데 나를 살려주셨냐? 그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을 내가 반드시 차지하겠다. 나를 보내달라라고 합니다. 내가 85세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내가 사는 이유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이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갈렙의 고백이죠. 그리고 여호수아 14장 13절에서 15절에 드디어 갈렙은 승리를 하게 됩니다. 40년 전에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언약자 믿음의 고백이, 그죠? 드디어 성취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갈렙의 고백을 듣고 많은 생각들이 바뀌었을 겁니다. 많은 불신앙들이 치유됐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 갈렙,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 멋있는 전도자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 갈렙을 축복하셨냐? 하나님은 이 갈렙이 지금 이스라엘의 정말 위기 가운데 이스라엘을 건져내고 하나님 언약을 성취하는 가장 중요한 현장에 쓰임받은 일꾼이었습니다. 전도자였습니다. 어떻게 갈렙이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축복을 누렸냐? 이 갈렙은요, 하나님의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은 자입니다.
모든 사람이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했는데 갈렙은 아니다. 현장을 다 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다른 거죠. 진짜 언약을 붙잡고 있냐? 예, 이건 다른 부분입니다. 갈렙은 확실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45년 동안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4년도 아니고 5년도 아니고 45년 동안 가슴에 언약을 품고 있었습니다. 갈렙이. 그리고 이 갈렙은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섬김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를 섬겼기 때문에 갈렙은 굉장한 위치에 있는 지도자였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되면서 이 갈렙은 전혀 45년 동안 성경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마음껏 지도자로 할 수 있도록 아마 뒤에서 돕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신을 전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아마 갈렙이 많은 얘기를 하고 주장을 했더라면 여호수아는 갈렙의 말을 들었어야 될 겁니다. 왜? 그 위치가 그 정도 되니까. 그러나 갈렙은 여호수아를 섬겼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갈렙이 정말 축복을 받은 전도자냐? 이 갈렙은요, 나의 목표가 아니고 하나님의 주신 것이 뭔지를 확실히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죽을 것 같아서 절대 아낙산지를 들어가겠다고 말하지 않았는데, 그죠? 이 아낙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이 가나안은 반드시 하나님 주신 현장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험한 땅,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땅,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현장. 갈렙은 그 현장을, 그 땅을 내게 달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좋은 땅을 가기를 원하죠. 좋은 현장 가기를 원하죠. 인정받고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현장. 갈렙은 여기로 왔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거이기 때문에. 그리고 갈렙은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안 나서야 될 때 나서고 나서야 될 때 안 나서고 하는데 갈렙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정확히 봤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이 지금 갈렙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본 것입니다. 지금이 내가 나서야 될 때다. 만약에 그때에 누군가가 아낙산지를 내가 정복하겠습니다라고 나섰다면 갈렙은 아마 가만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갈렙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봤습니다. 지금이다. 내가 나서야 될 때가 지금이다. 그것도 85세 노인이, 젊은 사람도 아니고 젊고 건강하고 힘 있는 장수도 안 나가는데 85세 노인이 내가 나가겠다라고 나를 보내달라고 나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 인도를 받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갈렙은 멋있는 전도자입니다. 우리 성도분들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강단의 말씀 붙잡고 교회를 섬기고 교회가 위기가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여러분이 정말 믿음으로 섬기고 하나님 인도받을 수 있는 멋있는 갈렙 같은 전도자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모이는 교회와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를 섬기고 사랑하며 또 하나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또 우리가 현장을 정복할 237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되 우리의 모든 불신앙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갈렙처럼 하나님께 멋있게 쓰임받는 전도자로 하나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